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자, 오늘 어, 문법 present continuous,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 use the present continuous to say what we are doing now. 현재 진행형은요, 현재 시간에 지금 동작이 움직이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을 전달할 때 현재 진행형을 쓰는데요. 이 형태는 비동사에다가 동사에 ing를 붙이는 게 현재 진행형입니다. 비동사 ing 그렇게 알, 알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더하기 ing, 동사에 ing가 붙어 있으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볼까요? I am eating. 자, 여러분 따라 어, 읽으십시오. Repeat uh, after me. I'm eating. You are eating. He is eating. She is eating. It is eating. We are eating. You are eating. They are eating. 자, 비동사 원래 현재 비동사 짝꿍 잘 기억나시죠? 그 짝꿍에다가 동사에 ing만 붙이면 현재 진행. 나는 먹고 있습니다. 당신은 먹고 있습니다. 뭐뭐 하고 있습니다. 그는 뭐 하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you, he, she, it, we, you, they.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watch를 넣어서 한번 watch를 넣어서 가운데 거 watch를 넣어서 여러분 연습합니다. I, you, he, she, it, we, you, they. 잘하셨죠? 자, 이번에는 help를 넣었는데 제가 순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순서를 바꿔볼 테니까 속도 있게 해보세요. I, it, they, you, he, we, it, you. 아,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또 이거 가지고 열심히 연습하고 현재 진행형 어, 비동사 반드시 필요하고 동사에 ing형 붙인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